세상에서 가장 쉽게 영어를 가르쳐드립니다. 저는 세가영 선생님 에이미입니다. 오늘 우리 엄쌤이랑 같이 공부해 볼 주제는 바로 진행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 건데, 여태까지 배웠던 거는 다 그는 자요, 나는 뭐 청소해요, 이런 식으로 됐었던 건데, 오늘 할 진행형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뭘 하고 있는지를 표현할 때 쓰는 시제예요.
네. 음.
흔히 쓸 수 있는 주어들을 몇 개를 세팅을 우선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여기다가 우리가 지난번에 했던 스타일들은 어떤 스타일이었냐면은 그냥 여기에 동사들이 이런 식으로 붙는 거였죠. 마시다, 그다음에 울다, 읽다, 그다음에 어디에 머물다, 보다.
보다.
이렇게 하면 그냥 I drink 하면 평소에 내가 마셔요. I cry 하면 평소에 내가 울어요.
음.
이런 거지만 평소에가 아니라 지금 그러고 있는 걸 나타내고 싶은 거예요.
지금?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면 우선 그때 비동사가 하나 필요해요.
네. 음.
그래서 I에는 이제 am이 필요하겠고, 그다음에 you는 are가 필요하겠고, 그 다음에 he 같은 거나 she는 이제 is가 필요하겠죠.
음. 음. 아, 네. Is.
이렇게.
네.
자, 그럼 이렇게 놔두면 안 되는 게 얘도 동사죠.
네.
얘도 동사.
네.
동사가 두 개가 돼버려요. 그죠?
네, 네.
자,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 뒤에 있는 행동을 나타내는 동사에다가 ing를 이제 걸어주는 거예요.
어.
하나씩. 그러면 ing를 걸어주면 그 다음부터는 동사가 아닌 거냐? 아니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
Ing를 달아주는 순간 걘 동사가 아니라고 생각하면 돼.
음. 음.
그러면 여기에서 동사는 얘 하나인 거야.
얘 하나. 아하.
그치? 쭉 읽으면 I am 줄이면 I'm.
I'm drinking.
I'm drinking. I'm drinking.
I'm drinking.
이 되겠죠. 그 다음에 만약에 너는 울고 있구나.
음.
넌 지금 울고 있는 중이구나. 이렇게 하려면
음. You are crying.
You are crying 이 되는 거고 다 ing만 붙이면 돼요.
어.
그는 지금 책을 읽고 있는 중이야 하고 싶으면
He is reading.
he is reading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녀는 어디에 지금 머무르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려면 줄이면 she's staying.
She is staying. She's staying.
자, 그 다음에 우리는은 뭐가 필요해요?
We are watching.
We are watching 하면은 우리는
보고 있어요.
보고 있는 중이에요.
보고 있는 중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뭐뭐 하는 중이에요를 표현할 때 ing를 이제 달 수가 있고요. 요거에다가 조금 더 길게 하고 싶으면 요 뒤에 뭘 보고 있는지 또는 어디에 머물고 있는지 뭘 읽고 있는지 이렇게 얘기해주면 되겠죠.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있는 거 가지고 잘 머리 굴려서 해보세요.
음, 음.
나는 커피를 마시는 중이야 하고 싶으면
I'm drinking coffee.
I'm drinking coffee 하면 되죠. 그러면 나는 책을 읽고 있는 중이야 하고 싶으면
I'm reading a book.
I'm reading a book 이 되겠죠. 그 다음에 너는 부모님의 집에서 머무는 중이야. 부모님네서 머무는 중이야. 이렇게 하고 싶으면
You are staying 부모님 집에서? Parents' house?
Parents' house죠. 에서가 빠져 있어요. 에서를 할 때 원래 in을 많이 썼었잖아요. 누구누구 집에서 할 때는 at을 많이 써요.
At
응, at을 많이 써요. 그래서 at home 이런 식으로 at을 많이 쓰거든요.
At home. At you are staying at parents' house.
그러면 You're staying at your parents' house.
Your parents' house.
누구 parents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your parents' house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녀는 영화 한 편을 보고 있는 중이에요. 이렇게 하고 싶으면
She is watching a movie.
She's watching a movie. 좀 더 길게 볼까? 그녀는 거실에서 영화 보는 중이에요. 그러려면
She is watching a movie in the living room.
잘했어요. 그 다음에 그는 방에서 책을 읽는 중이면요.
He is reading. She is reading a book in the room.
In the room. 그 다음에 그녀는 주방에서 주스를 마시는 중이에요. 이러면
She is drinking a juice in.
주스, 물 같은 거는 안 붙여도 돼요.
그치, 그치, 그치. She is drinking juice in the kitchen.
만약에 종목을 바꿔요. 그녀는 우유를 마시고 있어요. 주방에서. 그러면
She is <laughs> drinking milk in the kitchen.
잘했어요. 자, 그러면은 모든 동사를 이렇게 ing만 쭈쭈 달아가지고 다 뭐뭐 하는 중이에요, 뭐뭐 하는 중이에요 하고 만들 수 있을 것 같잖아요.
응?
또 안 되는 게 있다? <laughs> 못 만드는 게 있어요.
어,
뭐를 못 만든다고 생각하면 되냐면 눈으로 그 행동을 볼 수 없는 게 있단 말이지. 머릿속으로만 되는 작용들은 우리가 볼 수가 없잖아요.
어,
진행되고 있는지 아닌지. 예를 들어서 내가 난 마시고 있어요 하면 물도 그렇게 마시면 되잖아요.
어, 어,
앉아 있는 중이에요. 그럼 이렇게 앉아 있으면 돼요.
어, 어, 어,
그죠? 자는 중에 하면 자면 돼요. 그런데 이러면 믿는 거, 난 널 믿어 할 때 믿는 거는 뭐 믿는 중인지 보여줄 수 있어요?
아니.
없지. 그 다음에 기억하는 중이에요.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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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억하는 거 보여줄 수 없지. 어떻게 몸으로 표현할지 모르겠지. 그 다음에 좋아하는 중이에요. <laughs> 이런 거 표현할 수 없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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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진행 중인 거가 표현이 안 된다면 ing를 쓸 생각을 하시면 안 되는 거야.
응, 어,
I have를 보면 have를 뭘로 알고 있지? 우리가 어떤 뜻으로 알고 있어요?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지.
네.
근데 have는 가지고 있는 거 외에도 뜻이 되게 많아요.
응.
예를 들어서 have a good time 할 때 have는
좋은 시간 되세요.
그치? 시간을 보내다 할 때 have 쓰고요.
어, 어.
그 다음에 I have breakfast, I have dinner 이렇게 할 때 have는 가지다요?
아침, 아니요?
그거는 먹다.
그냥 아침 먹다. 어.
먹다로도 쓰고 시간을 보내다라도 쓰고 뭘 이렇게 가지고 있는 걸도 쓴단 말이야.
시간 보내다. 어, 어.
그러면 이거 이 세 개 중에 하나는 ing를 못 만들어요. 뭘까요?
가지다?
가지고 있는 중인 걸 표현할 수는 없어.
어, 없으니까.
<laughs> 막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할 수도 없고 가지고 있는 중인 걸 표현할 수는 없단 말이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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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가지고 있는, 소유하고 있다라는 거는 ing로 할 수 없어.
없다.
자, 마찬가지 think도 한번 볼게요. Think 같은 경우는 의미가 약간 다른 두 개가 있어.
응,
하나는 정말 골똘하게 뭔가를 고민해서 생각하는 게 있어.
응,
그치? 또 하나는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어요. 난 쟤가 되게 못됐다고 생각해.
응, 응,
이거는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런 의견을 갖고 있다라는 그런 뜻이잖아요.
어, 어,
둘 중에 하나는 ing를 붙일 수 있고 하나는 붙일 수가 없습니다.
응, 응, 응.
어떤 걸 붙일 수 있을까요?
생각하고 있는 거.
어떻게?
골돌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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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골똘히 뭔가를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 할 때는 ing 쓸 수 있어. 그런데 의견을 나타낼 때 있잖아. 난 쟤가 예쁘다고 생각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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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거는 예쁘다고 생각하는 중이야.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어, 썼으니까, 어,
그래서 그런 의견을 가질 때는 ing를 붙이지 않아요.
응, 응, 응,
느껴잖아. 느끼다인데 하나는 정말 내가 어떤 기분인 걸 지금 느끼는 게 있을 수 있고 I feel도 think처럼 의견을 가질 때 쓸 수 있어요.
응,
나는 걔가 좀 정직하지 않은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는 ing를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응. 못 써. 어.
세가영 영문법 1권 46페이지와 47페이지에 보시면 왼쪽 박스에는 동사의 그룹이, 오른쪽 박스에는 장소를 나타내는 말들이 나와 있습니다. 두 가지를 연결하여 그는 슈퍼에서 식료품을 사고 있어 와 같은 진행형 문장을 15개 만들어 보세요.
I'm drinking coffee. I'm drinking coffee. I'm drinking coffee. She's drinking juice in the kitchen. She's drinking juice in the kitchen. She's drinking juice in the kitchen. I'm reading a book in the room. I'm reading a book in the room. I'm reading a book in the room. You're staying at your parents' house. You're staying at your parents' house. You're staying at your parents' house. He's watching a movie in the living room. He's watching a movie in the living room. He's watching a movie in the living room.